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돌입니다. 오늘은 광고 모델 에이전시 투어를 가는 날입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되게 아침 일찍부터 분주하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광고 모델 에이전시에 전화를 돌리고 그 다음에 영상 미팅 날짜를 오늘 총 7곳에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도 영상 미팅 하러 간 김에 한 날짜에 몰아서 그래도 하루에 한 5곳에서 많게는 10곳까지는 봐야 그래도 이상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렇게 일찍 나온 이유는 미팅 전에 메이크업을 받으려고 일찍 나왔습니다. 그래도 또 좋은 모습으로 촬영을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메이크업 받는 김에 최대한 많은 곳에서 오늘 영상 미팅 촬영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7곳에 예약을 했습니다. 그럼 바로 강남으로 출발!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프로필 등록 관련해서 전화드렸는데요.
네네.
혹시 제가 오늘 8시 45분경에
아니, 미팅 없어요. 네, 미팅 안 해요.
네네. 프로필 제가 오늘 이메일 보내드렸는데 혹시 확인 가능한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2000년생 송민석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쉽지 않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곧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프로필 등록 관련해서 전화드렸는데요.
아, 저희가 이거 다시 이 번호로 문자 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메일 주소 문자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로필 등록 관련해서 전화드렸는데요.
네.
제가 오늘 그 8시 40분경에 해당 이메일로 프로필 보내드렸는데 혹시 확인 가능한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2000년생 송민석입니다.
2000년생 송민석 씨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확인해 볼게요. 왜냐하면 메일이 많이 와가지고 금방은 확인이 안 되고 저희가 확인해 볼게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메일을 보냈어도 재차 확인 전화를 한 분 한 분씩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시간이라 바쁘시겠지만 저와 같이 이렇게 프로필을 보낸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명 한 명 신경을 못 쓸 수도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제 프로필을 꼭 꼭 봐야 되니까 이렇게 재차 전화를 해서 송민석이라는 프로필을 꼭 확인해 달라고 저는 이렇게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래도 한 번쯤은 제 프로필을 봐주실 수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어쨌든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좀 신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정중하고 예의를 갖춰서 전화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저도 해야 돼, 네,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확인해 달라는 게 어떻게 보면 또 결례를 범한 거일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예의 있게 전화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마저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총 100곳 이상의 에이전시에 프로필을 보내드리고 전화를 돌렸어요. 와, 에이전시가 진짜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 성격 자체가 좀 확인이 돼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어서 이렇게 모든 곳에 전화를 드린 건데, 아무래도 회사에서 근무하고 바쁘시다 보니 이런 전화가 불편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정중하게 전화를 드려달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렇게 전화를 드리니까 대부분의 담당자분들이 친절하게 확인해 주셨어요. 역시 sweet하신 분들, 친절하게 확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전화를 다 돌린 후 연락이 오거나 아니면 영상 미팅이 가능한 곳들을 추려서 한 날짜에 몰아서 예약을 진행했어요. 저는 여유 있게 1시간 단위로 했는데 영상 촬영이 15분에서 20분밖에 안 걸려서 장소와 장소의 거리가 짧다면 30분 단위로 잡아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 미팅을 하러 갈게요. Let's go! 여러분, 강남에 도착했습니다. 본격적으로 메이크업을 받고 해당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러면 메이크업 받으러 다녀올게요. 메이크업 완료.
8시간 걸리거든요. 근데 아침에 11시간 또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헤어 메이크업도 끝. 여러분, 메이크업을 마치고 에이전시를 향하고 있는데 이 날씨가 무슨 일일까요? 굉장히 오늘 중요한 날에 날씨가 눈치가 없는 건지 좀 그렇네요. 비랑 바람. 머리 안 망가지게 최선을 다해서 가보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우와. 아, 진짜 바람이 오히려 좋아요. 이런 악한 상황에서도 이겨내야 되죠. 이건 개뿔. 첫 번째 장소 갔다 왔는데 포즈가 아쉽다는 피드백을 받았어요. 그래서 가면서 좀 옛날에 진행했던 포즈를 리마인드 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짠! 네, 이제 두 번째 장소로 도착했습니다. 좀 이따 한번 촬영한 영상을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여쭤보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짠! 여러분, 아무래도 회사 특성상 촬영은 어려울 것 같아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머리 아파. 여러분, 약간 동선을 좀 잘못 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장소가 이동 중인데 2km <laughs> 걸어서 2km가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앞으로 이제 에이전시 투어 하시는 분들은 이 거리 계산을 더 확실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장소로 한번 도착하고 말씀드릴게요. 이제 앞으로 남은 곳 세 곳 화이팅! 여러분, 이제 드디어 마지막 장소가 아니라 마지막으로 두 번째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끝나서 기분이 좋습니다. 현재 시각은 4시 반입니다. 마무리까지 잘해볼게요. 안녕. 마지막 장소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에이전시 투어가 끝났습니다. 후, 지금 6시 반인데 정말 하루가 길었습니다. 근데 마지막 에이전시에서 되게 포트폴리오 준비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되게 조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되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진짜 뭔가 신인에 대한 앞으로의 뭔가 충고와 조언 이런 것들을 항상 어딜 가든지 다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항상 희망을 얻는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전반적으로 이 모델에 대한 포즈가 조금 중요하더라고요. 굉장히. 제가 그쪽에는 힘을 잘 못 실었는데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이전시 이렇게 에이전시 투어가 끝났습니다. 다음엔 프로필 투어로 관련 영상을 찍어볼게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